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다운로드 링크의 경우 설명창에 있고요. 적용 방법, 다운로드하는 방법 등은 여기 설명창에 사이트가 있으니까 여기를 참고해주세요. 자, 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이번에 가지고 온 텍스처팩 같은 경우 내구도 보기 텍스처팩이에요. 하지만 이게 사양이 실시간으로 내구도를 바꾸다 보니까 사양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여기 톱니바퀴를 통해서 사양 조절이 가능하다고 해요. 저는 최고 5부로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들어왔고요. 내구도가 일단 표시가 안 되죠. 갑옷하고 검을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구도가 약한 가죽, 바지, 신발, 방패도 들어주고요. 칼도 들어줄게요. 보시면 이렇게 내구도가 보이죠? 입어주고요. 내구도가 숫자로 이렇게 표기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한번 일반 좀비를 소환하고 때려주면 이렇게 내구도가 안 다네. 게임 모드에서 안 달아요. 네, 게임 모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. 화살도 꺼내줘야겠죠? 풀어주고요. 때리면 내구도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일씩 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인벤토리에서도 마찬가지로 갑옷의 경우 내구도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들었을 때 오른쪽에 아이템 아이디와 함께 내구도가 표시가 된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방패를 들어주고요. 이렇게 잡을 수가 있죠. 방패도 이렇게 내구도가 표시가 됩니다. 이게 답니다. 네, 그렇게 크게 막 엄청나게 태어나다 막 그런 건 없고요. 단지 내구도를 표시만 해주는 모드예요. 야생을 하거나 PVP를 하거나 할 때 정말 도움될 것 같죠. 여기까지 이성이었습니다. 끝!